새벽을 다독이는 부드러운 바람이 모두가 바라는 세상을 보내왔어. 한참 시간을 달려 약속의 나무에 다다르면 시원하게 스며드는 비루구름.
네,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는 상대도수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상대도수에 대해서 잘 이해하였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 지난 시간에 풀었던 문제 여러분들 잘 풀었는지 선생님과 같이 확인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바로 확인 1번 문제. 자, 어떤 계급의 도수가 24일 때 상대도수는 0.6이다. 상대도수가 0.15일 때의 그 계급의 도수를 구하세요 라는 문제인데요. 자, 우리가 전체 도수를 먼저 한번 구해볼까요? 자, 전체 도수는 24에 0.6을 나누면 되죠. 네, 산수를 잘하면은 어떻게 돼요? 자, 24 나누기 0.6이죠. 자, 0.6은 6분의 10이잖아요. 자, 10분의 6이니까 그 6분의 10을 곱하면 되겠죠. 얘랑 얘 약분돼서 40이네요. 자, 그 다음에 그 계급의 도수를 한번 구해볼까요? 자, 전체 도수 곱하기 상대 도수를 하면 되겠죠. 40 곱하기 0.15. 얘 산수 잘했더니 6이네요. 자, 그 계급의 도수는 그렇게 6이라고 답할 수도 있고요. 다른 방법 한번 살펴볼까요? 자, 도수가 24일 때 0.6이래요. 상대도수가 0.6. 이렇게 비가 짝지어지겠죠. 그러면 얘는 모른다고? 그 다음에 상대도수는 아는데 0.15라고요. 자, 그러면 이 비례식의 외항과 내항의 곱은 같겠죠? 0.6 곱하기 괄호 24 곱하기 0.15. 산수를 잘하면 어떻게 돼요? 괄호는 24 곱하기 0.15 나누기 0.6. 따라서 얘는 6이 되죠. 자, 이렇게 해주셔도 됩니다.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 A, B 두 학교 학생 수가 표와 같을 때 여학생의 비율이 높은 학교를 말하라고 했습니다. 자, 여학생 수가 B 학교에는 더 많은 것 같죠? 자, 그런데 실제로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A 학교, 자, 여학생 수, 전체 학생 수는 얼마? 예, 500명이죠. 전체 학생 수를 기준량으로 두고 비교하는 양은 여학생 수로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여학생 수의 상대도수가 어떻게 구해진지 한번 볼까요? 240, 분자에 240, 기준량이죠. 260. 그러면 얘는 500분의 240이죠. 자, 그러면 얘를 정리를 해볼까요? 자, 48, 여기 100. 그러면 0.48이네. 그죠? B를 계산해 볼까요? B학교 상대도수. 자, 분자 282, 분모 282 더하기 318. 쭉 계산하면 얘는 합치면 얼마? 600. 그래요. 자, 그러면 282, 600을 6으로 나눠줄까요? 분자 분모. 그러면 산수사 했더니 여긴 47이고 여기는 100이네. 그러면 얘는 0.47. 오히려 그러면 여학생의 비율이 높은 학교는 A 학교가 된다는 거죠. 상대도수가 0.48이니까. 네, 이렇게 상대도수의 뜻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그 다음에 상대도수를 이용해서 그 두 자료의 분포를 비교하는 구체적인 문제 하나도 해결해 보았지요. 여러분들의 결과랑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확인학습 문제입니다. 자, 여러분들 상대도수 구하는 거는 잘 할 수 있겠죠? 네, 이번에 뭐 선생님하고 몇 개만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시청시간 3시간에서 4시간, 즉 3시간 이상에서 4시간 미만. 여기 도수는 서로 같아요. 그러면 도수는 서로 같은데 어느 쪽의 상대도수가 더 높을지 구체적으로 계산으로 통해서 확인을 해봅시다. A지역. 자, A지역은 계산을 해보니까 60 나누기 400을 해주면 상대도수가 나오겠죠. 그 계급의 상대도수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 여기 4로 약분해 줄까요? 그럼 여기 100이고 여기 15니까 0.15네. 자, B를 계산해 줄까요? 자, B는 60 나누기 250이 되죠. 자, 요거를 어떻게 해줄까? 요 일단 10을 지우면은 6분, 25분의 6이 돼. 그러면 100분의 24. 자, 100분의 24가 됐죠. 그러면 얘는 0.24가 됐네요. 자, 이렇게 계산을 한번 할 수가 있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2시간 이상 3시간 미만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자, 여기도 다른 색으로 표시합시다. 헷갈릴 수 있으니까. 여기 A를 계산해 봅시다. 자, A는 92 나누기 400 해주면 되죠. 자, 여기 4로 약분하면 얼마? 23. 여기 100. 그러면 0.23이죠. B는 어떻게 계산된다? 자, 250분의 60이죠. 아니, 75죠. 죄송합니다. 75. 자, 그러면 자, 5로 나눠볼게. 그러면 여기 15, 50이죠. 여기 2를 곱해서 분모 100으로 만들어주면은 30. 그러면 얘는 0.3이네. 자, 도수는 얘가 더 큰데 상대 도수는 어디가 더 크다? B 지역이 더 크다라는 얘기죠.
자, 이렇게 쭉 비교를 한 결과가 이와 같습니다. 이거를 상대도수 분포를 도수 분포 다각형의 형태로 그리면 다음과 같은데요. 여기서 조금 주의를 해야 될 것이 양 끝에 도수가 0인 계급이 하나 더 있다고 봐야 되고 계급의 가운데에 점을 찍어 주어야 합니다. 잘 확인을 했죠. 자, 이 그림을 보니까 A 지역하고 B 지역 분포가 조금 다르다는 걸 알 수 있겠죠. A 지역에서 상대도수가 가장 높은 지점이 여기죠. B 지역에서 상대도수가 가장 높은 지역은 여기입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 분포를 말할 때는 이런 가장 높은 지역 얘기해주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어떻다를 얘기해줘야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죠. A 지역은 주민들이 1시간 이상 2시간 미만 텔레비전을 보는 비율이 가장 높고, 그 다음에 그 이상으로 보는 주민들의 수는 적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되고, B 지역은 자, 2시간 이상 3시간 미만으로 텔레비전을 시청하는 주민의 비율이 가장 높고 이후에는 감소하는 경향을 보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또 중요한 내용 하나 할 거예요. 통계 그래프의 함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통계 그래프를 읽을 때 특히 주의를 많이 해야겠죠. 그냥 보는 게 아니고 읽는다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자, 왜 그럴까는 여러분들이 스스로 고민을 해보기 바랍니다. 자, 다음 그래프와 그 설명을 보고 잘못된 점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설명을 한 사람의 내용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60세 미만의 인구에 대한 히스토그램입니다. 여기 있다는 거죠. 이 그래프를 보면 20세 이상 30세 미만인 인구가 10세 미만 인구의 몇 배 정도? 2배 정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네. 과연 그럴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여러분들 지금 눈금상으로는 그럴듯하게 보이죠? 그죠?
헐, 그쵸? 자, 여기 눈금을 보니까 두 칸하고 조금 넘죠? 반면에 자, 여기는 네 칸 반하고 조금 넘죠? 그러니까 두 배, 이 그래프의 눈금을 보고 판단을 하기에는 두 배 정도가 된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다는 말이죠. 근데 여기 기입된 수치를 잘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자, 그렇게 설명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기껏해야 얘는 700이잖아요. 700만 명. 여기는 기껏해야 400만 명 정도, 400만 명 조금 넘네. 그죠? 자, 그렇게 되면은 얘는 두 배 정도라고 말하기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을까요? 그 다음에 애초에 여기 눈금 하나가 가리킨 게 300이죠. 나머지만 딱 100입니다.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으면 안 되겠죠. 물결선을 그리거나 할 때는 조금 이 통계 자료에 전달하고자 하는 의도를 잘 고려해서 작성을 해 주어야 되며, 원칙적으로는 각 자료의 축에 대해서 눈금은 동일한 게 원칙입니다. 그리고 적절하게 크기를 설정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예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연령별 경기도 인구의 분포를 남녀로 구분하여 나타낸 도수분포 다각형입니다. 자, 이 그래프를 보면 연령에 따른 인구의 차이가 여성에 비해 남성이 큰 편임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자, 지금 과연 그럴까요? 지금 여러분들 눈여겨봐야 될 부분이 하나 더 있어요. 자, 여기 눈금의 크기, 여기 눈금의 크기, 지금 가만히 보니까 어떻습니까? 여기 한 눈금의 크기가 얼마? 20만. 여기 200만. 자, 그렇죠. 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변화가, 인구의 차이 변화가 여기쯤 있으면 얼마쯤 될 것 같아? 한 100에서 120만 명 정도 되겠다는 거죠. 가장 적은 도수가 여기도 한 10 정도 될 거라는, 10에서 20 정도는 될 거란 거죠.
자, 10만 명에서 20만 명 정도, 여기는 100만 명에서 120만 명 정도. 자, 그러면은 이걸로 봤을 때 그렇게 크다고, 변화가 크다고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남성도 역시. 자, 이렇게 된 원인이 아까 처음에 말했듯이 무엇에 달려 있다고요? 눈금의 크기에 달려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두 대상을 비교하는 내용을 작성할 때는 두 대상에 적용하는 눈금의 크기는 어때야 된다고 볼 수 있나요? 같아야 합니다. 그 상태에서 비교를 해야겠죠. 자, 시각적으로 혼란을 줄 수 있는 여지가 있으니만큼 통계 그래프를 제시할 때는 그 보는 사람들이 그러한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몇 가지 예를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한 이러한 문제점이 왜 문제가 되냐면요. 잘못된 정보를 전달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초등학교 때 배웠던 비율 그래프 익숙하죠? 원 그래프죠. 자, A와 C는 비슷한 비율인데, 자, 실제로 그림 위에서는 지금 A의 비율이 더 높게 나타나고 있죠. 자, 비율 그래프를 나타낼 때 어떤 점에 유의를 해야 될까요? 자, 그 중심각이, 얘를 중심각이라고 하죠. 이 중심각이 크기가 무엇에 정비례해야 될까요? 전체에서 차지하는 비율에 정비례해야겠죠. 예를 들면은 30%를 나타내면 차지하고 있으면 여기서 중심각은 360에 0.3을 곱한 108도만큼을 차지해야 되는 것이고, 예를 들면 5% 같은 경우는 360도 곱하기 0.05를 하면은 7.2도가 되겠죠. 자, 그렇게 비례가 정확하게 적용이 되도록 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막대 그래프 같은 경우는 착각하지 않도록 작성을 해야겠죠. 시점에 따라 높이를 착각할 수 있으니까 높이가 정확하게 드러날 수 있도록 해줘야 된다라는 이야기고요. 자, 아까 말한 거랑 비슷한 유형인데요. 막대 그래프를 나타낼 때 눈금을 의도적으로 늘리거나 줄여서 서로 다른 결과로 착각하게끔 만드는 요인들이 있습니다.
자, 자신이 전달하고자 하는 의도에 맞는 그래프를 사용하는 것이 바람직하고 독자로 하여금 혼란을 주는 일은 바람직하지 않겠죠. 네. 자, 이렇게 이상 오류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았고요. 여러분들도 스스로 눈금이 잘못된 통계 그래프 등을 찾아보고 작성하는데 참고를 해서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번 단원 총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작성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자, 도수분포표를 줄기와 잎그림 배우고 도수분포표를 배우고 그 다음에 히스토그램과 도수분포 다각형, 상대도수 이렇게 총 4가지의 내용을 배웠습니다. 자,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제 도수분포표라는 게 이런 모양을 말하는구나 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줄기와 잎 이런 거였죠. 그 다음에 두 집단의 자료분포도 나타낼 수 있죠. 이렇게 양쪽으로 나타내면 되거든요. 그 다음에 도수분포 다각형 하고 이제 히스토그램이 있죠. 그 다음에 상대도수 구하는 방법, 법 및 정의, 그 다음에 상대도수의 성질 이렇게 다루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예를 들어주고 그 다음에 선생님의 설명이나 교과서의 내용을 참고하고 다른 자신이 알고 있는 내용이 있으면 그걸 참고해서 스스로가 정리를 하면서 단원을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고생 많았습니다.
없이 어디까지라고 해도 많은 시간이 걸린다 해도 모든 마음이 전해져. 새로운 하루만큼 새겨가는 여기 이 길 위에서 우리를 지켜주고 있는 산토스.